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2월 23일 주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지금 저는 계속 끌려다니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계속 생각하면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위대한 생각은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타난다. 위대한 생각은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타난다. 우리는 철학 수입국이자 문화 수입국이다. 우리나라. 우리는 아는 위대한 철학과 사상이 모두 서양에서 흘러 들어왔다는 말이다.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는 서양의 생각을 뛰어넘지 못하고 모방하는 수준에서 살아왔다. 나쁘다는 것이 아니다. 역사가 그렇게 흘러왔다는 말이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서양의 철학이 한계를 드러내면서 철학 중심이 생각 중심의 동양으로 넘어오고 있다. 철학 중심에서 생각 중심으로, 이제 생각 중심은 동양이죠. 우리만의 독창적인 작품이라곤 신학밖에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지금의 심금을 울린 모든 종교, 즉 모든 씨앗들은 동양에서 나왔으며 나는 이것을 결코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중해 기행, 그리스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니코스 카잔차키스가 지중해 기행이라는 데에 이렇게 썼습니다. <clears throat> 세계 3대 종교가 모두 동양에서 탄생했다. 기독교는 팔레스타인은 서아시아고, 불교는 인도, 이슬람교는 아라비아 반도에서 생겨났다. 이처럼 우리 동양인들은 훨씬 크고 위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민족이다. 그동안 우리는 우리가 위대한 뇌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고 살았다. 교과서만 보고 세뇌당한 뇌를 가지고 자본주의에 끌려다니며 생각 자체를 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충분히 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이 뇌의 잠재력이 엄청납니다. 동양인들이 생각 중심의 사람들이죠. 종교를 다 만들어냈고요. 이 세계의 모든 종교, 메이저한 세계의 종교를 다 만들어냈습니다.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 그만큼 동양인 머리가 뛰어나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위대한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 물려받은 겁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교과서나 이런 걸로 지금 세뇌당하고 자본주의에 끌려다니면서 지금 생활하고 있는 거죠.
끌려다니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지 여러분 나만의 생각을 정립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저도 책을 보면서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동양인의 뇌를 물려받은 저도 이것을 활용하여 조금 더 나를 발전하고 이 책을 읽으면서 생각하면 굉장히 빨리 커지거든요. 그러면 이 나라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책을 읽고 생각을 하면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성장합니다. 선진국 저리 가랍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한번 머리에 생각하는 뇌를, 이 물려받은 좋은 뇌를 생각해서 좀 더 좋은 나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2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 SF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경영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었고 밥 더 빌더 밥 아저씨의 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고 수리해주면 그들의 삶이 윤택했고 나는 그것을 보고 행복했고 또 거기에서 수익이 또 발생해서 수익의 절반은 또 사회에 환원했습니다. 고아원이나 독거 노인들이 지금 물건을 또 수리받아야 되는데 심지어는 무도어락에 건전지가 떨어져서 밖에서 못 열고 열쇠집을 부릅니다. 거기 전화번호 다 적혀져 있는데 거기 부릅니다. 그러면은 2만 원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냥 건전지 다이소나 편의점 가서 5,000원짜리 건전지 하나만 사면 바로 해결되는 그런 것을 어르신들에게 잘 전달해서 독거노인들 분들에게 잘 전달해서 그들이 행복하고 윤택한 삶을 살았을 때 나도 행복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것을 전달할지 한번 생각해보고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그분들을 끌고 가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